제가 어렸을 때부터 약간 좋아하던 그런 주제다 보니까 퇴근 이후에도 와서 한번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돼서 여기 한번 와보게 되었습니다.
기존에 저희 회식 문화라고 하면 딱딱하고 이제 선후배 간의 대화도 좀 없고 술만 마시는 그런 식상한 분위기였다면 이번 기회를 통해서 조직 문화도 좀 개선이 되고 이렇게 새로운 신입사원이랑 저희 다른 선배 사원들도 많이 오셨는데 새로운 경험하고 갈 수 있어서 너무 뜻깊습니다. 네.
누가 누가 더 예쁘게 만들었나. 네, 저희 대결하기로 했는데.
제가요. 밖에서 볼 때도 항상 이 공간이 궁금했거든요. 근데 안에 들어와 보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엄청 넓고 다양한 전시들이 활용되고 있어가지고 앞으로도 아이들이나 뭐 친구들이나 자주 오게 될 것 같아요.
어렸을 생각도 좀 들고 제가 좀 모르는 것도 좀 배울 수 있는 기회도 있는 것 같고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규모도 상당히 큰 것 같고 한 번쯤 뭐 와서 경험해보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.
공룡에 대해서 어른이 되고 나서는 사실 듣거나 접할 기회가 많이 없었는데 이제 오늘 강연을 듣게 돼서 공룡이 아직 우리 곁에 살아있다는 걸 알게 돼서 되게 흥미로웠습니다. 너무 재밌어가지고 저는 이제 다른 또 친구들과 또 저희 동료 직원분들을 데리고 꼭 한번 다시 와보고 싶습니다.